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현 씨와 성훈 씨와 제가 한 곡씩 그 화면을 안 보고 한번 목소리만 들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동현 씨가 먼저 할게요.
이 절부터 부른답니다.
네, 이 절부터 부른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억울한가 봐. 나만 힘든 것 같아. 나만 무너진 건가. 만나 사랑뿐인 건데 벌써 내게 전화들어 복잡해. 행복 바랬어. 이렇게 빨리 보고 싶을 줄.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은 <laughs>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소식들 윗날은 더 좋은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너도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스쳐도 그저 그런 사랑. 혹시 잠시라도 내가 떠오르면 캔 잘 지내 물어봐줘. 잘 지내 라고 답할걸 모두 다. 너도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스쳐도 그저 그런 사랑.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와, 잘 불렀네요.
네, 엄청 잘 불렀네요.
네, 와. 자, 이제 성훈 씨가 부를 차례입니다. 자, 아, 성훈 씨가 부를 차례입니다.
아, 성우씨, 빨리 나와.
아, 성훈 씨가 가시죠. 자, 자, 잘 부르시죠.
네.
자, 부끄러움 없이. 자, 하나, 둘, 셋, 넷.
먹어. <laughs> 먹어, 먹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왜 저래요, 쟤요?
라라라라라라 먹어 먹어.
사랑을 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곡을 바꿨네요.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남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은 않아. 이별을 마주한다는 건 오늘의 오늘이었던 우리의 어제 더 이상 내일이 없다는 건 아프긴 해도 우린 더 참고 참았어. yeah. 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음을 아니까. 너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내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제 끝인가요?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부를게요. 아, 근데 저는 노래를 잘 못 불러가지고, 음, 조금, 조금 욕이 좀 많은 랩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할 수 있음.
자, 진짜 조금 짧아요. 신태일 랩이라서. 자, 들고 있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이거 욕하지 마세요. 진짜 이 영, 유튜브 영상 보고. 네, 진짜 쉔테일은 조금 안 똑같아요. 그래도 그냥 해볼게요. 노력해서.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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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러 워러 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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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러 워러 새끼 마다 개봉지 말봉지 시봉지 삐뚤루 빠뚜루 시부랄 탱탱부랄 멍텅구리 아가리 대가리 니주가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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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봉지 삐뚤루 빠뚜루 시부랄 탱탱부랄 멍텅구리 아가리 대가리. 네, 죄송합니다. 끝입니다. 자, 네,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인사하시죠.
구독!
전부 구독과 좋아요 진짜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꾹꾹. 네, 어, 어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
꾹꾹 눌러주세요.
어, 바라불어.
구독.
네, 꾹꾹.
구독, 구독, 꾹꾹.
자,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꾹티비 따라한 거 아닙니다.
네.
웃지마, 이씨 피디야.
자, 끝입니다. 안녕.